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동네 사람들이 다 없어졌어. 왜 그럴까? 나는 나만 이상한 걸지도 몰. 하나, 둘, 셋, 고! 누군가가 맨날 나 안 믿어주면서 사람들은 다 사람들은 다 믿으라고 믿어. 하지만 아쉽게 완성되는 나 스토리 go. 매일 나도 느낀 건데 아무도 믿지 마라. 너는 왜, 왜, 돈, 왜 일어나지 않는 걸까? 나만의 스토리. 너는 너는 내가 되고 나는 너가 돼. 나도 평범하게 살고 싶어. 맨날 너만 안 믿어주는 나만의 스토리. 나이트메어. 책을 읽다가 가만히 멈춰서 봐. 그럼 이상한 느낌이 들지 않아? 책을 내려놔. 한번 어딘가로 가보자고. 나만 아니면 돼. 너, 너만, 너도 아니면 돼. 근데 내, 근데 내가 둘 다 아니면 왜 만들었겠어? 그 내가 아무리 나쁘다고 해도 그렇게 나쁘진 않다고. 나쁘다고 생각하는 사람 덤벼. 며, 그, 그, 뼈, 그, 그, 그. 안 나쁘다고 했으면서 나쁘다고 하잖아. 매일 거짓말하는 너 같은 사람은 내가 좋아하지 않을 거야. 어우. 매일 가보라고 다른 친구들은 오는 그런 사람 내가 다 먹히 나한테 일로 나한테 오시지. 아, 내보는 사람들은 내가 다 아무런 짓도 하지 않아. 근데 이상한 짓 하는 넌 어딘가에 있어야겠네. 어. 나이 내가 지켜보잖아. 넌 믿지도 않는 사람으로서 매일이 최고로 느껴지라고 하지마. 그라고 그거라고 거짓말해놓고서 나와 같지 않은 사람들은 다 없을 거야. 뭐 내가 이런 데 있어도 난 맨날 그 난 맨날 너에게 나쁜 짓 한다고. 그럼 너 일로 와. 나와 덤벼서 이기는 사람 마음대로 하자. 내기야. 그. 음.